예. 그래서 일부에 생각해봤더니 어, 퇴직하면 <laughs> 벌어질 일들이 굉장히 자유로운 시간이지만 그게 다 자유가 아니라 속박이다. 그리고 왜 그리 뭐 결제해줘야 될 일들이 많이 생기는지, 예. 돈이 굉장히 술술술, 물론 뭐 집에 부모님하고 같이 사신 분들이야 뭐 그런 게 없겠지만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고 한 달이 두 달이 빨리 가고, 예, 시간은 빨리 가더라는 거죠. 금방 한 달이 일 년이 됩니다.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입니다. 예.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놓고, 예, 관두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정말 피치 못할 상황이 아니라면, 예. 저는 어느 정도 대안을 마련해 놓기 전까지는 뭐 이직이 됐든 사업이 됐든 어느 정도 구체화하기 전까지는 다녀야 된다. 쉽지는 않아요. 예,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는 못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그 말씀을 더 드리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지출한 비용이 너무 크거든요. 예. 근데 저는 그게 준비가 안 돼서 이제 나온 편이었는데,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예. 요즘 세상은 점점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물론 뭐 정말 좀 박한 데서 일하시는 분들이야 뭐 있지만 처우가 또 안 좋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일들은 정말, 어, 어디든 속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속해 있으시면서, 음, 하시는 게 좋고. 그래서 또 말씀을 드리면, 제가 그 말씀드렸던 생-, 말이 또 생각나는데, 그 안정적인 데서 어느 정도 일이 숙달이 되시고 안정적이도 자기가 이제 편안하게 됐다 생각했을 때 딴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근데 사실은 그때 자기 일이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다른 일을 보는 거는 맞는데, 그래서 삼십 대가 돼서 많이들 이제 일을 저지르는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음, 조금 위험해요, 그거. 왜냐면은 저 친구들도 그렇고 대부분 많이 그런 얘기예요. 삼십 대 되면 일이 숙련이 되고 반복되는 것 같고, 그리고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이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보내면은 어떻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제 개인 사업이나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그 정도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 가지고는. 그 정도 가지고는 부족해요. 확실하게 관련 분야든 어떤 거든 구체화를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아, 내가 이거 하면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그리고 하시는데 그럼 그거 안 되면 어떡하실 거예요? 다시 바로 또 이직하시려고요? 대부분들이 안 되면 빨리, 저도 그랬지만 안 되면 이렇게 젊은 나이에는 가능해요. 이십 대 때는 이직할 수 있잖아요. 젊은 나이니까 뭐 바로 뽑아주고 하니까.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거나 이러면 이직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 확실히 그 창업을 했다가 망하더라도. 그래서 항상 대안을 꼭 추가로 한, 하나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두세 가지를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뭐, 뭐 이론적으로 말, 말하는 것 같아서 쉽진 않겠지만, 근데 사업을 하려면 어떤 사업이든요, 하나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 다음 수까지 봐야 되는데, 그래서 똑똑한 사람, 지식만 많고 좋은 대학 나온 사람이 사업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사업은 두세 수를 앞을 내다봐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내가 지금 손해 보더라도 이걸 참으면은 이러이러한 게 생길지 모른다라는 그런 거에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내가 해가지고 내가 이만큼 수익을 얻겠다 하는 거는 자기가 정말 특수한 기술이 있는 거나 그런 사람들은 가능하겠죠. 이건 뭐 경쟁이 없어서. 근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거든요. 남도 만들고 있거든요, 경쟁사에서. 그래서 어느 정도는 시간의 여유나 이런 믿음을 갖게 하는 상대편 거래 비즈니스 파트너한테 어느 정도는 내가 그 정도는 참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면, 예, 일단은 그렇게 퇴직을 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다는 거, 그 다음에 돈은 계속 나간다는 거, 그래도. 그리고 정해져 있지 않으면 시간이 더 빨리 가요. 뭔가 할 게 정해져 있지 않으면. 그래서 급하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뭔가 일을 저지르는 사람은 또 크게 망하고요. 예. 겁을 주려는 게 아니고 대부분이 백 명이 차리면 아흔아홉 명 다 그렇게 망해요. 예, 현실이에요. 그거 아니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걸 알고 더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니면 시간을 길게 두고 그렇게 교육비를 하고 할 수, 시간이 있, 계신 분들은 가, 좋아요. 예, 좀 더 자기가 해보고 싶은 분야에 더 가서 뭐 인턴이 됐든 뭐, 뭐, 뭐가 됐든 좀 더 뭐, 뭘 하고 싶다, 내가 편의점을 차리고 싶다. 그럼 사실은 편의, 돈만 있다 편의점 차리면 다 망해요. 왜냐면 편의점 일은 잘할지 모르면 주, 주변 상권을 모르잖아요. 주변에 뭐, 어? 어떻게 그쪽이 거래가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거의 자기가 편의점 안에서 열심히 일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주변 상권도 같이 보는 안목이 필요하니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신중하시라. 될 수 있으면 백수가 되시기 전에 다음 할 거리를 좀 구체화해라, 최소한. 예. 그리고, 어, 정신자세에 대해서부터는 또 다음 편에 하겠습니다.